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판넬 나눔을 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6월 20일까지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공정하게 사다리 타기를 통해서 당첨자 발표를 하기로 했습니다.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신청을 하신 분들이 여기 정가윤님도 줄 서 본다고 하셨으니까 참여를 하시는 거고, 그리고 디달럼님, 동구리뷰님은 아니고 그리모냉님은 가능해요 배송으로요 라고 쓰신 걸 보니까 <laughs> 이게 뭐 참여하신다는 것 같죠? 그리고 아비갈님이 써주시긴 했는데 하루 전에, 그러니까 22일날 써주셨어요. 제가 6월 20일까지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당첨자 발표를 한다고 했으니까 죄송하지만 이번에는 참여를 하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3분이시죠? 제가 이걸 좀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중간에 이렇게 뭐 영상을 멈춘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조금 이렇게 좀 뭐 텀이 있다고 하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니까 레임스님은 아니시고 일단은 써볼게요. 세 분, 정가윤님, 그리고 디달럼님, 그리고 그리모냉님. 자, 꽝, 당첨, 꽝. 야, 이거 3분의 1의 확률이네요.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구독자가 얼마 없는 이 채널의 장점이죠. 자, 사다리 시작할게요. 자, 그냥 바로 당첨부터 보겠습니다. 당첨이 정가윤님. 예, 정가윤님이 당첨이 되셨네요. 정가윤님, 회화과에 재학 중인 학생분이시군요. 자, 여기다 답글을 달아드릴게요. 이제 당첨되신 정가윤님께서는 저한테 제가 이메일을 이 영상에다가 적어 놓도록 할게요. 이메일을 적어 놓을 테니까 거기다가 저한테 뭐 연락처랑 그런 거 답장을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메일 주소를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네, 여기다 메일 주소를 써놓을 테니까 메일 주소에 전화번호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랑 대화를 해서 뭐 언제 어떻게 가져가실지 저랑 한번 얘기를 해서 가져가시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이 되신 정가유님께 축하를 드리고요. 다른 떨어지신 두 분께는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반대를 누르거나 구독 취소는 하지 마시고요. 이왕 들어오신 김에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좋아요가 없으면은, 좋아요가 있으면은 기분이 좋아요. 네, 그러면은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